선서! 선서! 나는 나는 대한민국 대한민국 공동체를 공동체를 사랑한다. 사랑한다. 나는 나는 동지들을 동지들을 내 몸과 같이 내 몸과 같이 아끼고 아끼고 사랑한다. 사랑한다. 먼저 가기 없기. 먼저 가기 없기. 바로 바로.
어제 봤어? 네. 우리 이거 집에 가서 학교 가서 주소랑 써서 네. 엽서 보내면 이 엽서가 어디로 가는 줄 알아? 유엔 반기문 사무총장 알지? 네. 유엔 사무 그분한테 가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이분들 구출하는데 도와주세요 이렇게 보낸 거거든?
동지들 동지들 내 몸과 같이 내 몸과 같이 아끼고 아끼고 사랑한다. 사랑한다. 출발! 출발! 예.
안녕. 화이팅!
뭐 생각해?
아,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.
통영의 딸 화이팅!